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월요일이죠. 네, 오늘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네, 오늘 영상 찍은 거는, 네, 오늘 주문하신 분들은, 네, 내일은 제가 택배 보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모레 보내드릴게요. 왜냐면 내일은 저희 둘째 아들 이제 병원 가는 날이라 서울에 갔다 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은, 네, 택배 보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모레 해서 모레 보내드릴게요. 모레 택배를 보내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5개 묶었습니다. 복주머니 5개 6만원 세트예요. 이거는 12,000원짜리 5개 6만원 세트. 8.5cm예요. 8.5cm, 9cm 되는 아이도 있고요. 9cm, 9cm, 8.5에서 9cm, 높이는 9cm 정도 되네요. 높이는 9cm 정도. 이렇게 장미꽃이 있는 이런 가볍고 좋아요. 복주머니. 띠를 이렇게 두르고 있는 복주머니예요. 가벼워요. 빈티지함이 이렇게 빈티지하죠. 이런 느낌의 복주머니입니다. 가볍고 좋아요. 자연스러운 느낌의 이런 아이들이고요. 5개 묶어서 6만원 세트. 6만원 세트 보내드리고 랜덤 선물 가겠습니다. 5개 6만원 랜덤 선물 갈게요. 네, 두 세트 준비했고요. 두 번째 세트도 네, 6만원 세트. 9cm, 8.5cm, 9cm 됩니다. 네, 거의 9cm예요. 네, 거의 9cm. 높이는 8.5에서 9cm. 예쁘죠? 이렇게 또 빈티지함이 이렇게 살아있는 이런 스타일의 복주머니 5개 6만원 세트. 5개 6만원 세트 가고요. 네, 랜덤 선물 갈게요. 네, 5개 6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6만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9,000원짜리 미니분 45,000원, 7.5, 7.5, 높이 7cm예요. 7.5cm, 높이 7cm 되는 사각 미니분. 네, 45,000원 무료 배송 가고요. 45,000원 무료 배송 보내드리고 이렇게 한 개 더 보내드립니다. 6개 보내드릴게요. 45,000원 무료 배송 6개 보내드립니다. 45,000원 무료 배송 6개 갈게요. 45,000원에 6개 보내드릴게요. 다음 세트도 이렇게 5개 45,000원 핑크색 5개 7.5, 7.5, 네, 7 곱하기 7cm 보시고요. 45,000원 무료 배송 이렇게 또 하나 더 해서 45,000원 무료 배송에 이렇게 한 개 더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5,000원에 갈게요. 무료 배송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개 묶었습니다. 60,000원 세트고요. 14cm, 14.5cm, 높이 12cm예요. 네, 14 곱하기 12cm 사각입니다. 사각 널찍한 사이즈의 요 아이들이고요. 굽다리는 이렇게 4개 달렸어요. 동글동글 굽다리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고요. 이렇게 두 개 선물 갈게요. 이 아이들 사이즈는 9cm, 높이 9cm예요. 9 곱하기 9cm 되는 아이들 두 개 선물 드릴게요. 사각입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네, 75,000원 세트예요. 두 아이 묶어서 75,000원 세트. 두 아이 묶어서 75,000원 세트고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 두 아이 묶어서, 아, 죄송합니다. <laughs> 세 아이 묶어서 75,000원이에요. 죄송합니다. 13cm 넘어요. 13cm, 13.5cm. 네, 사이즈 좋아요. 13.5cm. 사이즈 좋죠? 13.5cm, 높이 12cm예요. 높이 12cm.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원형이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노랑에 화이트 톤, 보라 화이트, 요거는 파랑의 화이트 톤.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한 세트밖에 없어요, 여러분. 요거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얼른 찝으세요. 75,000원이고요. 네, 요거는 이렇게 또 동그란 미니분 두 개 드릴게요. 동그란 미니분. 이렇게 또 동글동글 동그란 아이들 미니분. 동그란 건 또 동그란 거 드려야죠. 10cm, 높이 9cm짜리 미니분 두 개 드릴게요. 만원짜리예요. 이것도 만원짜리 두 개면 20,000원이죠. 네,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75,000원에 이렇게 만원짜리 두 개 선물 받아가세요. 이렇게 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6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6만원 세트 10.5cm, 10cm예요. 거의 10cm 보시고요. 높이는 8cm 보세요. 네, 10 곱하기 8cm 이렇게 둥근 사각이에요. 네, 이렇게 둥근 사각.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요 아이들. 식재 해놓으면 더 귀엽죠? 네, 오늘은 같은 거 안 드리고요. 네, 요거 9cm, 9cm짜리 두 개. 푸짐하죠? 이렇게 드릴게요. 6만원에 몽땅 데려가세요. 오늘 푸짐합니다. 오늘 같은 기회에 이거 몽땅 데려가세요. 6만원에 다 드릴게요. 이렇게 데려가세요. 6만원에 몽땅 드립니다. 오늘 요거 딱 두 세트만 준비했거든요. 오늘 몽땅 데려가세요. 네, 한 세트 더 준비했고요. 네, 오늘 6만원 세트, 6만원 세트. 사이즈 똑같아요. 10.5에서 10cm, 높이 8cm, 8.5cm 보시고요. 네, 사각, 이렇게 둥근 사각, 귀여운 사이즈. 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갑니다. 오늘 이렇게 푸짐하게, 네, 이렇게 두 세트 준비했으니까 몽땅 데려가세요. 6만원에 갈게요. 오늘만 날입니다, 여러분. <laughs> 데려가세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는 요거는 2만원짜리 아이들이에요. 요거 이렇게 5개 묶어서, 5개 묶어가지고, 네, 10만원 세트. 저 오늘 크게 묶었습니다. 11.5cm고요. 입구가 11.5cm. 네, 11.5cm. 11cm, 높이도 11.5cm, 11.5cm, 네, 11.5cm 정도 돼요. 11.5cm. 네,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이렇게, 요런 사각이에요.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널찍한 사이즈. 네, 심을 게 많아요. 요런 아이들은. 네, 이렇게 해서 5개 묶으면 이렇게 색깔별로 5개, 색깔별로 5개 세트 묶어서 10만원 세트. 저 오늘 크게 묶었어요. 크게 묶어서 선물 큰 걸 드리려고, 네, 크게 묶었고요. 이렇게 가운데쯤에 선물 하나 놓겠습니다. 네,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놓고 가운데다가 롱분 하나 드리려고, 네, 이렇게 핑크색 롱분 하나 드리려고 요거 이렇게 하나 큼지막한 또 롱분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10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네, 10cm 나오고요. 높이가 20cm 되는 롱분, 사각 롱분이에요. 네, 요거 하나 선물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핑크색으로, 네, 10만원 세트. 요거 쭈루룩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죠? 네, 이렇게 해서, 네, 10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요 롱분 하나 따라갑니다. 10 곱하기 20cm 되는 롱분 하나 따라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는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좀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네, 목이 이렇게 살짝 더 길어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살짝 더 일자로 뻗은 듯한 느낌. 11cm. 네, 입구가 네, 이 아이들도 11cm 정도 되네요. 네, 입구 11cm. 입구는 거의 10.5에서 거의 11이에요. 입구는 11, 거의 11이고요. 높이가 조금 더 높죠? 12cm. 12cm, 12cm 정도 되네요. 높이는 12cm 정도 나오네요. 네, 사각인데 방금 그 아이들이랑은 조금 느낌이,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네, 이렇게 사각인데 약간 높이감이 있어 보이는 목이 살짝 더 길어진 그런 느낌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5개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5개 묶어서 이 아이들도 10만원 세트예요. 네, 이 아이들도 10만원 세트. 옆으로 살짝씩 밀어보고요. 공간 만들겠습니다. <laughs> 살짝 밀어보고 공간 만들고요. 조금 더 밀겠습니다. 롱분 가운데다가 또 화이트, 약간 아이보리 느낌 나는 롱분을 끼워서 이렇게 선물 드릴게요. 10만원 세트 구매하시면 10.5cm, 높이가 20.5cm 되는 사각 롱분 하나 얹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투톤으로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이 아이들 5개와 요거는 선물 받아가세요. 이렇게 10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택배는 내일은 못 보내드릴 것 같아요. 제 개인 사정 때문에 저희 아이 데리고 병원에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택배 못 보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모레 택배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내일 또, 내일 다녀와서 <laughs> 영상을 찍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는 대로 뭐 빨리 오면 찍는 거고 <laughs> 내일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